공부의 주인은 학원이 아닌 학생입니다. 학원은 혼자 공부하다가 모르는 부분, 풀리지 않는 부분에 대해 도움을 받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비상에듀 독학기숙학원 원장 구본형입니다. 요즘 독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혼공시대라는 그런 말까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천비상에듀 독학기숙학원의 특징, 모든 학원들이 다 우리 학원이 제일 좋다는 얘기는 당연히 하죠. 근데 여기선 이천비상에듀 독학기숙학원이 좋다가 아니라 특징들, 왜요? 다른 학원과 비교했을 때 우리 학원만 갖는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입니다. 우리가 아마 우리나라에 있는 전국 기숙학원에서 수강료가 가장 낮을 겁니다. 179만 원으로 책정을 했는데, 항상 이 수강료가 낮다고 하면은 수강료가 낮은 것만큼 모든 부분에 떨어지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그거는 낮은 게 아니죠. 우리가 갈비탕을 먹으러 식당을 갔는데 갈비탕 가격을 인하를 했어요. 3,000원을. 근데 3,000원 인하하기 전에는 갈비탕 안에 갈비가 5개가 들어있었는데 3,000원 인하하고 갈비를 3개만 넣어줬다고 하면은 그건 인하가 아니죠. 그런 식의 인하가 아니라 이 179만 원 가격만 낮췄다는 거죠. 다른 것들은 다 놔두고. 그래서 첫 번째가, 항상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모든 과목이 다 중요하지만은 수학 참 중요하잖아요. 특히 올해 수능에서는 이 수학이 당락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수학을 저희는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썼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이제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죠. 그럼 이제 대부분 학원은 수학 질의응답 선생님이 계세요. 그래서 질의응답 선생님이 교무실에 있어서 교무실까지 여러분들이 내려가야 됩니다. 그럼 내려가서 직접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학생이 질문을 하면 거기서 대기 시간이 걸려요. 요걸 한 번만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면은 그건 얼마 되지 않지만은 이걸 10달 동안 계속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면 이것도 상당히 시간상으로 낭비가 상당히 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수학 선생님이 각 독서실에 하루에 8시간씩 꼭 들어가 계십니다. 그럼 그 시간에 이 수학 선생님한테 여러분들이 직접 그 안에서 질문을 할 수도 있고, 또 질문을 하다 보면은 부분적으로 10분에서 20분 또는 30분 정도 이렇게 보충 설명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걸 그 자리에 직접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무실까지 내려가는 시간, 그리고 또 대기하는 시간, 이거를 전혀 완전히 없앤 거죠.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은 여기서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뭐냐면은 그럼 이렇게 독서실에서 조용히 공부를 하는데 그래서 질문을 하고 하면은 시끄럽잖아요. 방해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독서실 안에 밀폐된 공간, 바깥으로 그 소리가 새나가지 않는 그런 작은 룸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질문을 할 때는 그 안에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도 보면 독서실에 이 선생님이 앞에 계신 거하고 선생님이 없는 거하고 기본 자세가 다르잖아요. 그럼 10번 졸 거 선생님이 계시면은 그래도 2번, 3번 졸고, 그리고 이제 엎어져 잘 거라고 하더라도 선생님이 있으면은 잠깐 졸다 끝나고. 근데 대부분 학원들이 이렇게 선생님들이 독서실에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여러분들이 그 숙소로 돌아갈 때까지 계속 이렇게 선생님 상주한 학원은 아마 우리 이천비상에듀 독학 기숙학원이 처음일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실제 공부하는 독서실 있는 시간은 8시간 이상이 되는데, 그럼 수학 선생님이 8시간만 계신다고 하면은 나머지 시간은 어떻게 하냐? 그럼 나머지 시간은 혼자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근데 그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학원 생활을 하다 보면 이 독학이니까 혼자 공부하다 보면 상당히 어려움이 많아요. 생활상의 어려움도 있고, 또 공부를 하는데 내가 공부한 것만큼 항상 성적이 올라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거기서 마음 상하는 것도 있고. 근데 그런 걸 어디다 하소연할 데가 없어요. 혼자 마음속으로 속에 화만 이렇게 불어일으킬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같이 상담해 주시는 상담 선생님이 하루에 또 한 2시간, 3시간 같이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목표를 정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각 대학별로 정시에서 그 기준이 다르잖아요. 그 국어, 영어, 수학, 탐구의 반영 비율이 다르죠. 그럼 내가 원하는 대학이 예를 들어서 수학하고 탐구가 국어나 영어보다 훨씬 더 비중이 크다. 그럼 수학, 탐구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원하는 대학은 탐구보다 국어 쪽의 반영 비율이 높다. 그럼 당연히 국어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원하는 대학에 맞춰서 그 공부 플랜을 짜주는 그런 입시 컨설팅 선생님도 이제 같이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를 상담을 받고 또 코칭을 받을 때 그 선생님 계신 데까지 여러분들이 좀 내려와서, 그러니까 교무실이나 뭐 상담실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게 모두 독서실에서 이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시간상으로도 상당히 많이 여러분들이 절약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10달이라고 하면 이건 엄청난 시간이 돼요.
내가 정확하게 계산해 보지 않았지만은 수학 문제집 한 권 정도 풀 수 있는 시간 충분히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두 번째는 이 공부를 할 때 참 먹는 게 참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 먹는데 상당히 신경을 썼어요. 여러분들이 아마 우리 학원에 와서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은 아마 이런 생각이 분명히 들 거예요. 이게 179만 원을 받아서 과연 이렇게 해도 되나 할 정도로 먹는 거. 특히 이제 아침을 여러분들이 대개 우리 기숙학원에 있는 학생들이 아침을 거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래서 저희는 아침을 어떻게 하냐면은 매일 그 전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뭐 죽 또는 밥, 한식 아니면 샌드위치, 이걸 원하는 거를 갖다 항목을 정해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그 다음날 그 원하는 죽이나 또는 샌드위치, 밥을 골라서 먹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물론 다른 기숙학원도 매일 아침에 죽이나 밥 또는 샌드위치 뭐 이런 빵이 다 나와요. 그럼 뭐가 다르냐? 뭐가 다르냐면은 아침이 보통 우리 기숙학원의 아침에 잔반이라고 하죠. 먹지 않은 음식들 잔반이 3분의 1이 넘어요. 그냥 쭉 무작위로 깔아놓으니까. 그러니까 같은 죽이라고 하더라도 전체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선택을 하게 하면은 우리가 잔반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잔반을 줄여서 그걸 여러분들의 죽이면 죽 또는 샌드위치면 샌드위치 또는 밥의 퀄리티를 높인 거예요. 그럼 그거는 당연히 다른 학원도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하는 것이 그 식당에서 일하는 분들의 일품이 많이 가요. 상당히 번거로운 일이에요. 매일매일 학생들이 주문을 받은 걸 해서 죽은 죽대로 해서 이렇게 그릇에다가 담아놓고 샌드위치도 포장을 해준다는 게 이게 상당히 번거롭고 귀찮은 일이거든요. 그런 거를 이렇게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지만 그걸 실제 실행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현재 기숙학원 중에 이런 식으로 아침을 하는 데는 우리 학원이 처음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그래서 공부를 하는데 그럼 여러분들이 이 독서실이 상당히 중요하죠. 근데 독서실은 이쁘다고 좋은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학원들을 보면 우리 학원의 독서실은 이렇게 이쁩니다라고 하는데 이거 얼굴 보고 우리가 독서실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독서실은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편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책상이 아주 넓습니다. 책상에 누워도 돼요. 누워도 될 정도로 넓은 책상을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 책상에다가 참고서를 3권, 4권 갖다 놓고 옆에다 필통 갖다 놓고 뭐 여러 가지를 하더라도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특히 의자가 아주 중요하거든요. 앉아 있으면 여러분들 하루 종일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의자에 저희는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학생 때나 이런 데 뭐 PC방 한 번이라도 가봤잖아요. PC방 의자가 상당히 편해요. PC방 의자는 편하지 않으면 그 PC방에 가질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우리 기숙학원에서는 그 PC방에서 쓰는 의자하고 거의 같은 의자, 아주 편한 의자를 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아주 넓은 데서 공부할 수 있게 독서실을 만들었습니다. 모양이 이쁘진 않아요. 근데 우리 이쁜 독서실이 아니라 여러분들 공부하기에 편한 독서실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천비상에듀 독학기숙학원에 뭐 특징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다른 기숙학원들도 물론 좋고 하지만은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특징, 자랑거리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수강료, 두 번째가 식사. 식사는 여러분들이 와서 먹어보시면은 만약 우리 학원에 왔다가 다른 학원에 가면은 다른 건 생각이 안 나도 이 식사, 먹는 거는 생각이 날 거예요. 다음 세 번째가 바로 독서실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기숙학원에 오면은 끝까지 우리가 믿고 쫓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